자, 이제 씨에스에스에서 반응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니까, 자, 씨에스에스 끄트머리에다가 엘아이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하나 만들 거고요. 자, 여기에다가 media query 점, 아이고, query 점 에이치티엠엘, 자, 공일로 할게요. 자, 두세 번 분명히 할 것 같으니까 반응형 웹 기초 개념 잡기, 네, 입니다. 자, 준비되셨다면 에이치티엠엘 문서 열어서 간단한 양식 구조 쓰시면 됩니다. 일단 자, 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어, 코드 내용들을 좀 찾아가지고 좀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서체 이런 것도 아직 쓸 건 아니니까 그냥 굳이 없어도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엄밀히 말하면 반응형 웹을 사용할 때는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반응형이 사실상 의미가 없죠. 어, 의미가 없다라는 것만 참고로 하십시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익스플로러에 관련된 따로 고정형 사이즈의 웹페이지를 따로 만드는 부분이 대부분이에요. 자, 그런 얘기를 좀 드리면서, 자, media query 파일, 자, 씨에스에스 만들어 주시고요. 음. 자, 아래쪽에 아이디 랩에다가 body 부분입니다. 아이디 랩에다가, 자, 뭐 고민할 것 없이 간단한 초간단한 내용들 위주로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더에 헤드 박스 하나, 자, 섹션에 자, view 박스 하나, 자, artic, 아니 너무 많다. 자, 바로 밑으로 갈게요. footer에 foot 박스 하나, 자, 덩그러니 이렇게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각각의 그냥 헤더에다가는 에이치 원을 이용해서, 자, 그냥 이거는 뭐 어차피 링크도 돌아가는 건 있어야 될 테니까, 자, 웹 기초, 자, 요약으로, 자, 반응형 웹 맛보기.
자, 자, 크기에 따라 자, 내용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putBox의 경우도 그냥 이거는 자, 음. 자, 그냥 되게 약칭으로 대략대략 써봤어요. 자, 자, 그럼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우리는 씨에스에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clears throat> 자, 아이디 랩에 대해서 자, 가로값 백 퍼센트의 높이값 자, 오백 픽셀이라고 임의로 넣어볼까요? 자, 그리고 백그라운드 컬러에 대해서 그냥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있는 데이터들에 대해서는 아직 건드리지 않을게요. 그냥 차후에 좀씩 보여드리려고 해놓은 거고요. 자, 이렇게 틀만 짜놨습니다. 자, 결과는, 결과물은 단순하게 박스만 나와 있겠죠. 자, 이게 끝입니다. 자, 저의 경우, 자, 일단은 이렇게 구분해 보겠습니다. 모바일이란 영역과 자, 태블릿이란 영역과 랩탑, 노트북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피씨, 자, 크기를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거는 여기 있는 내용들에 해당되지 않을 수 있겠죠. 자, 보편적으로서는 이렇게 해서 자, 공통 영역이라고 많이 씁니다. 자, 그럼 얘를 가지고 어떻게 진행하느냐? 자, 반응형 웹을 쓰는 코딩의 기초 형태는요, 골뱅이 미디어라고 씁니다.
그리고 첫 번째 대부분 해당하는 기기 요소의 성향들을 입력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단순한 화면이라면 스크린이라고 쓰고요. 말 그대로 티비를 기준으로 보고 싶다면 티비라고 쓰고요. 또는 인쇄용을 하겠다면 프린트, 뭐 휴대용 기기들을 쓰겠다면 hand, 음, helds 이렇게 어, S가 안 붙네요. D만 붙네요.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자, 근데 저는 그냥 스크린이라고 쓸 거고요. and 자, 화면으로 보이는 기기들과 자, 그거에 대한 크기를 가늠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자, min width에 자, 이백팔십 픽셀에다가 끝에 세미콜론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max width를 육백사십 픽셀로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는 육백사십이라고 안 하고 육백삼십구로 쓰고요. 자, 현존하는 기기들, 스마트폰 기기들에서 가장 작은 크기에 들어가는 것들이 이백팔십으로 어, 해외 폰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제 근래 없겠지만 가끔씩 켜시는 분들 중에 어, 아이폰 쓰리지나 쓰리지 에스 폰을 지금도 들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안 쓰는데 그냥 한번 테스트용 틀어서 보시는 분들. 아, 이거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까지 만약에 생각하실 거면 이거 그냥 지우시면 최대 크기가 얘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놓을게요. 자, 그런 다음에 태블릿 같은 경우는요. 자, 이렇게 쓰겠습니다. 골뱅이 미디어 스크린 똑같이 쓸 거고요. and 바로 위에 max width를 육백삼십구로 잡았기 때문에 저는 min width 육백사십 픽셀이라고 쓸 거고 세미콜론 안 들어갑니다. and 자, max width 자, 최대값을 쓸 건데요. 자, 몇으로 할지는 여러분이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지만 저는 일단 천이십사 픽셀로 쓰겠습니다. 자, 랩탑, 노트북을 흔히 얘기하는 거죠. 자, 골뱅이 미디어 스크린 and 자, 그럼 바로 위에 천이십사가 있으니까 얘보다 크면 되겠네요. min width 천이십오 픽셀에다가 자, 세미콜론 없죠. and 자, max width 자, 몇을 써야 하느냐라는 관점에 놓고 보면 자, 저는 그냥 국제표준 크기로 쓰는 편입니다. 일삼육육으로 써요. 아니에요, 좀 좀 더 크게 만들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조금 더 크게 하셔도 관계없고요. 자, 그 관점에 대해서는 조금 더 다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뱅이 media screen and, 자, 여기 일삼육육 있으니까 더 커야겠네요. min width 일삼육칠 픽셀이라고 쓰고 더 만들지 않겠습니다. 사실 포지션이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조금 더 변경하기는 하는데 일단은 현재로서는 이렇게 확인하고 진행을 먼저 변경한, 보여드린 다음에 수정하도록 하죠. 자, 그럼 현재 쓰고 있는 뭐 피씨 모니터 천구백이십인데요. 어떤 사람들 이오육공인데요. 어떤 사람은 삼천팔백인데요. 다 이 범주에 들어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공통적으로 어떤 범위를 지정해 놓고 쓰게 됩니다. 자, 현재로서는 각각의 내부에 어떠한 코드도 다, 어, 담아놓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결과물은 어떻게 나오느냐? 가장 최상단에 있는 얘의 크기를 기준으로 동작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 랩은 이렇게 회색이 떠 있는 거죠. 자, 그럼 얘를 기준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 자, 모바일입니다. 실제로 반응형 웹코드를 짤 때는요, 가장 작은 크기를 기준으로 늘려나가시는 게 맞아요. 큰 것부터 작아서 점점 줄여서 만든다라고 하시면 매우 만들기 어렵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자, 저는 이렇게 쓸 겁니다. 아이디 랩이라고 쓸 거예요. 어? 중괄호 안에 중괄호 들어갔는데 에러 아닌가요? 아니요, 이게 정상이에요. 실제로 이렇게 쓰시는 게 맞고요. 이 안에다가, 자, 여기 있는 세 개의 값 중에서 나는 그대로 갈 거다 라고 하신다면 그대로 아무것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는 가로값 백 퍼센트고 높이값은 자, 천 픽셀이야. 거기다 백그라운드 컬러를 이렇게 만들 거야 라고 한다면, 자, 위에 있는 수치와 비교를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width 값은 현재 공통으로 겹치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width라고 하는 얘는 굳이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헷갈리신다면 그냥 쓰십시오. 자, 그래도 됩니다. 그럼 최대값이 육백삼십구 픽셀을 기준으로 잡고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죠. 전혀 변하지 않는데요. 얘는 육백삼십구보다 크다는 얘기겠죠. 사이즈를 얘를 줄여서 맞추시면 자연스럽게 변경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파악되시나요? 쭉 줄이다 보면 탁 갑자기 늘어나죠? 갑자기 줄어들죠? 늘어나고 줄어듭니다. 색깔까지 바뀌죠? 자, 하나 확인해 봤고요. 그러면서 태블릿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블릿에서 저는 아이디 랩에다가 추가적인 작업을 또 하고 싶어요. 네, 하시면 됩니다. 자, 가로값 저는 백 퍼센트 할래요. 또 겹치잖아요. 사실 겹치기 때문에 안 써도 된다 이 얘기합니다. 자, 눈에 보시면서 잘 기억을 해보시고요. 높이 값에 대해서는 저는 일단은 칠백 픽셀로 줄여볼래요. 얼마든지요. 백그라운드 컬러를 노란색으로 바꿔볼래요. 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모바일 크기 육삼구보다 작은 크기와 그 다음에 육백사십부터 천이십사 크기까지에 대한 설정을 마친 겁니다. 즉 브라우저 크기를 변경해 보시면 이제 커졌을 때 이렇게 바뀌는 걸 알 수 있죠. 물론 천이십사라는 크기를 넘어가 버리면 최초에 언급을 했던 크기로 변경이 될 겁니다. 자, 랩탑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천이십오보다 크고 일삼육육보다 작은 크기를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저는 여기다가 랩 짤 거고요. 마찬가지로 자, 가로값을 쓸 건데 이번엔 좀 작은 크기를 다른 크기 어, 해보고 싶어요. 예를 들어 구십 퍼센트 그리고 뭐 높이 값에 대해서는 천오백 픽셀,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자, 백그라운드 컬러를 자, 남자들의 상징인 컬러를 한번 써보죠. 자, 그러면은 이러한 컬러가 만들어질 텐데 난 가운데 오게 할 거야. 그러면 또 마진 오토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작은 크기에서 사이즈가 점점점 늘어난다고 놓고 봤을 때 또 변경되는 거 봤을 때 모두 다 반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핑거까지 다 나오시죠?
자, 피씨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일삼육육보다 큰 일삼육칠 픽셀 이후에 들어가는 크기를 저는 아이디 랩에 대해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가로값을 팔십 퍼센트로 써보도록 하고요. 높이값에 대해서는 괜시리 좀 다른 걸 해보기 위해서 오십 브이더블유를 해보겠습니다. 마진 오토를 써보도록 하고요. 자, 백그라운드 컬러를 저는 칠, 공, 아, 칠 에프 공 이렇게 해보죠. 자, 공 하면 너무 눈이 아플 테니까 조금이라도 덜 아픈 형태로 살짝 바꿀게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일삼육칠보다 큰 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는가? 변경합니다. 바뀌었고요. 바뀌었고요. 바뀌었는데 사이즈가 커질 때마다 박스가 점점점 늘어나는 것도 우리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높이값을 브이더블유로 사용했기 때문이죠. 자, 아주 간략하게 현재 반응형 웹을 보고 계신 상태입니다. 이렇게, 어, 내용을 구성하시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뭐 하셔야 돼요? 하나의 공통 영역을 만들고 그걸 기반으로 각각 모바일, 타블렛, 뭐 노트북, 피씨 등등의 다양한 디바이스를 꾸미실 수 있어요. 단점이 있다면 뭐 하셔야 돼요? 얘로는 사실상 너무 작기 때문에 최신의 어떤 크기 기반까지도 고려하면서 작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너무 힘들다 라고 하신다면은 뭐 브이더블유 이런 것들 거의 기성사실화해서 쓰시면 조금 덜 쓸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끝난 거냐? 아니요. 사실 하나가 더 있어요. 자, 에프 십이 번 누를게요. 자, 그러면서 아래쪽에 기기, 자, toggle 기능을 켜서 스마트 기기로 사이즈를 바꾸겠습니다. 자, Toggle Device Toolbar를 이용해서 스마트 기기로 바꿀 거고요. 얘네들을 사이즈를 이제 변경해서 하나씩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뭔가 이상한 점을 조금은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자, 큰 문제 없나요? 큰 문제 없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뭔가 조금 이상한 점을 느끼실 거예요. 하나가 빠지지 않았나요?
천이십사 이후로는 색깔이 바뀌는 거 확인했어요. 근데 그 밑으로는
음.
전혀 변하지 않아요. 자, 천이십사 기기라고 하는 아이들은 흔히 아이패드 칠 점 팔 인치 크기를 베이스로 잡는 아이들입니다. 자, 물론 꼭 걔네들만 그런 건 아니고요. 자, 지금 현재 뭔가 코드가 빠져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보신 형태, 이러한 형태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왜? 씨에스에스에 여기 있는 기능들만으로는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습니다. 바로 에이치티엠엘에서 기본적으로 이건 이제 브이에스 코드니까 느낌표 탭 하면 딱 튀어나오던 어떤 기능 하나가 삭제되었기 때문입니다. 삭제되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것을 여기 meta character set 밑에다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간단하게 자, 약칭으로 emit 기능으로 쓰겠습니다. meta에 콜론 브이피라고 쓰시면, 자, 여기 보십시오. meta name viewport content width device width initial scale 일이라고 되어 있는 어떤 항목이 있습니다. 얘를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자, 이 아이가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지만 됩니다. 요게 반응형 웹을 컨트롤하게 되는 기능 요소 중에 하나예요. 물론 더 있어요. 더 많은 몇 가지 내용들이 들어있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간 옵션의 내용을 먼저 보시면, 자, name, viewport, 화면에 보이는 이 기능을 content, 자, 이러한 내용들을 따, 어, 따라서 진행하겠습니다. 어떻게? 화면에 보이는 기능을 width, 가로값을 나는 device width, 기기에 대한 가로값을 기준으로 삼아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야 아까 씨에스에스 media query가 반응하겠죠. 거기에 비율은 initial scale, 기본 비율은 몇 대 몇? 일 대일 비율 그대로 사용하게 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엄밀히 말하면 이 아이는 조금 개념이 다릅니다. 여기다가 제가 이라고 쓰시면 얘는 이 내용들을 두 배 크기로 인지하겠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따지면 흔히 스마트폰에서 확대를 딱 한 그 상태 느낌이라는 거죠. 여기에 대한 기능들을 조금 더 조절하시려면 minimum scale, maximum scale, 그리고 user scalable이라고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사용자가 직접 확대 축소할 수 있게끔 할 거냐, 최소한의 크기, 최대한의 크기도 설정할 거냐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는데, 과거에는 그런 것들이 원활하게 잘 되게끔 했었지만 현 시점에서는 애플 기기 device에서는 그런 것들을 암만 막아놔도 그냥 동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의미가 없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코드는 이렇게 간략하게 조금 줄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러한 내용들을 첨부해서 같이 꼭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반응형 웹은 여러분이 쓰신 이 media query 코드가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반영이 되게 됩니다. 자, 팁을 드리자면 여기에다가 저는 header라는 내용이나 h를 쓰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똑같이 쓰시면 돼요. id head box 해가지고 가로값 백 퍼센트, 뭐 높이값 자 오십 픽셀 하고 뭐 text align center, 뭐 글씨 색깔은 흰색으로 하겠다. 자, 뭐 이런 식으로 설정하는 것처럼 기본 베이스를 자 따로 언급을 안 했다면 거기에 맞춰서 얘네들이 동작을 하겠죠. 자, 자 head box로 제가 안 썼나요? 자, 분명히 이렇게 쓴 것 같긴 한데 어, B가 소문자군요. 대문자로 바꿀게요. 자, 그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변경이 되죠. 자, 거기에 뭐 background color 같은 걸 이용하신다면 background color 같은 걸 이용하신다면 공공칠 자, 잘 나오게 됩니다. 조금 작은 것 같으니까 그냥 키울게요. 이걸 기반으로 나는 모바일에선 좀 다르게 모양을 바꾸고 싶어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id head box에 대해서 흔히 나는 position fixed를 줄 거야. top 제로를 줄 거야. 뭐 높이 값에 대해서는 좀 작게 백 픽셀 줄 거야. 할 수도 있겠죠. 자, 색깔은 위에서 언급한 아이랑 똑같이 줄 거야. 그럼 따로 쓸 필요가 없다. 자, 반응형 쓰실 때는 사실상 픽셀 쓰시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만 일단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쓰고 있겠으니까 한 번 더 비교 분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모바일 기기는 자, 육백삼십구보다 작은 포함된 아이로 작은 아이들에 대해서는 head box의 크기가 좀 더 작게 구성이 되고 나머지는 조금 더 큰 구성으로 바뀌게 처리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뭐 타블렛에서는 또 다르게 하겠다 그러면 또 거기에 맞춰 가지고 쓰시면, 자, 모바일에서만 position fixed가 들어있기 때문에 사이즈를 늘렸던 상황에 대해서는 어, 여기를 천칠백으로 그냥 바꿔버릴게요. 자, 늘렸다면 당연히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 애로 바뀌겠죠. 씨에스에스 구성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자, 반응형 코드에 대한 내용은 에이치티엠엘에서 기본적으로 viewport라고 하는 아이가 따라와야 된다. 거기에 media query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기본 영역, 그 다음에 각 파트에 대한 영역을 구성, 설정해서 개념을 잡는다.
선생님.